아, 이번 판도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 그래, 수호자 아니면 빙결이긴 하더라.
환영합니다.
근데 레나타 근데 몇 번 해본 결과 그렇게 공격적으로 안 해도 되는 챔피언이란 걸 깨달아가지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근데 야 진짜 가렌과 다리우스가 만나기가 좀 쉽지 않은데. 야, 심지어 원챔 유저던가 봐. 반역 왕 다리우스, 가렌 마스터 궁. 야, 이건 진기한 강경인데? 둘이 주면 레전드라고? 이거 어질어질하지 않을까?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황당 황당.
적을 적
아니, 브랜드가 그냥 정신이 나갔네. 정신을 났네. 그냥 무지성으로 막, 어? 카이사랑 싸우고 앉아있네. 집 가고 싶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되네.
도저히 막을 수 제압되었습니다.
다행히 이거 미드 똥이 <laughs> 똥을 지금 열심히 치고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당이 안 되네.
전장의 지배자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킬주는 좀 별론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닮은 칠드라고? <laughs> 나 닮았어? 변수인데? 아니, 이 판 괜찮은데 미드가 너무 터져가지고. 인정이라고? 불법 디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미친놈인가 봐. 뭐해? 갑자기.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이거? 레알 급발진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미 거의 져있어 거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은데. 아니, 그웬이 캐리, 아니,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쉣, 너무 놀래라.
파괴했습니다.
야, 나 궁 없다? 아, 나 더블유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빙결 이 맛이거든. 구, 구. 롬바, 롬바. 이건 롬바 갈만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와, 아니, 이거 바로 먹고 너무 최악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쉣. 아니, 갈 뻔했어. 카이사야, 너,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저 새끼 때문에.
더블 킬.
아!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도 돼. 후진입해, 후진입! 자우스는 단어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후진입해. 아, 미치겠네.
적이 뛰고 있습니다.
팔 제일 짧은데. 아, 팔 짧은데 왜 들어가는 거야, 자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쉣. 진짜, 그래. 진작에 그냥 그웬 앞에 세워놓고 우린 천천히 해도 되는데. <laughs> 인정, 인정. 야, 근데 궁금한 게 다리우스가 내가 궁을 썼어. 다리우스가 자기, 자기 팀을 때릴 거 아니야? 때리는 와중에 그 큐, 그 스택이 쌓여갖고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야? 그럼 다리는 자기 팀 때리면서 스택 쌓아서 그게 꿀맛이겠네. 어? 아니! 허허! 하지 말란게! 왜 저럴까, 제가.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우, 정말 얘야! 야야! 어?
적을
어우, 정말로 진짜, 어우, 불안해 죽겠어, 불안해 죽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너 이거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니? 어휴, 내가 잘 들어가서 다행이지. 어휴, 진짜. 어? 정이라니.
포탑이
아, 진짜. 야, 이렇게 아등바등 하다가 저거 한 번으로 끝나니까 그냥 어이가 없네. 그냥 약간 어이없게 게임이 끝난 기분인데? 다들 안녕. 베이밍. 안녕.